십 교구 목장 보고하겠습니다. 목장수 열다섯 개, 목자수 열다섯 명, 목장원 백팔십 명, 예비 목자 여섯 명, 지난달 새가족 삼십사 명, 현재 태신자 백이십 명, 성장한 목장은 권나영, 권나영 목장 외 여섯 명 목장입니다. 오늘 사례 발표할, 사례 발표할 목장은 권나영 목장의 권나영 목자입니다.
할렐루야, 십교구 권나영 목장의 권나영 목자입니다. 현재 저희 목장은 주일 출석 여덟 명, 새가족 열 명, 장결자 스무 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하나님이 열매를 많이 보내주셔서 등록과 정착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십교구에서는 화요일, 목요일 노방전도를 하고 있으며 수요일은 맘앤키즈 수업, 토요일은 쿠키 클래스, 피자 수업 등 그 외 다양한 수업으로 엄마와 아이들을 참여시키고 관계를 맺으며 주일 등록으로 열매 맺고 있습니다. 또 장결자들이 주일 성수할 수 있도록 목장원들에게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전화 심방을 하고 매주 일 회 이상 목장원 집을 직접 찾아가며 기도해주고 주섬대다를 실천하였습니다. 아직 초신자들이 많아 친교 위주로 교회에서 다른 교구, 다른 목자 집사님들과 교제할 수 있도록 화요 기도 모임이나 목요 전도날에 목장원들을 참석시키고 있습니다. 우선 목장원들과 친해질 수 있도록 더 개인적인 시간을 마련하려 하여 친구 나누기를 하고 있으며 차후에 교회 양육 프로그램을 양육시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교구에서 기도훈련집 대회로 기도하고 있고 우울증으로 죽고 싶다고 말하는 목장원에게 기도훈련집과 소원기도 카드로 기도훈련시키고 있고 손뜨개로 재능 기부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어 교회 활동에 참여시켰더니 교회에 오니 기분이 좋다고 하며 주일에 오지 않던 목장원은 친구도 데리고 오겠다며 친구들을 전도하고 있습니다. 그 외 다른 목장원에게도 기도훈련집으로 기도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문화로 등록된 한 목장원은 수요 맘앤키즈 모임에 다른 같은 또래 엄마들을 많이 초대하여 관계 전도하고 주일 성수하고 있으며 또 아이들에게 영어 수업을 해주는 재능 기부도 하였습니다. 이 목장원 또한 든든한 일꾼으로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전도 사례는 노방에서 만난 호떡집 사장님으로 다른 교회 다니고 계시다가 쉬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젊은 애기 엄마들이 평일에 열심히 노방에 나와 전도하고 꾸준히 섬겨주는 모습에 감동받았다며 등록하셨고 또 다른 친구분도 모시고 오시면서 함께 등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분은 정착할 교회를 찾고 있었는데 오병이어 교회를 만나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시며 앞으로도 계속 전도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전도자로 목자로 속히 세워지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목장이 부흥하도록 목장원들의 문제들을 교구장님께 즉각 보고하고 교구장님의 코치대로 목장원들을 케어하고 있으며 특히 다른 목자 집사님들의 도움으로 목장원들이 정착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교구가 서로 협력하고 도울 때 더 많은 열매가 맺혀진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저희 목장의 비전은 올해 백 명 정도 삼십 명 주일 출석, 세 명의 목자를 파송시키는 것입니다. 사랑이 넘치고 행복한 십교구, 사람을 살려내고 행복한 권나영 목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